모국어로 살며 꿈꾸며.
오늘은 호주 시드니에 거주하는 유금란 씨의 수필 윈더미어호수의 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초록이 보이면 마을이 나타난다는 말이 한 줄 시 같다고 한다. 그런데 이 말은 시가 아니라 사실이다. 이건 내가 본 대로 느낀 대로 말한 것뿐이므로. 호주를 여행하다 보면 참 여기가 이민자의 나라였지 하고 새삼 느낄 때가 많다. 그것은 주로 두 가지 흔적 때문이다. 하나는 감옥, 또 하나는 광산. 이 두 낱말에서는 온기가 묻어나진 않지만 말이 실제하는 장소에는 대개 기막힌 풍광이 펼쳐진다. 감금되고 억제된 거친 욕망의 이미지가 연상되어서인지 때로는 보는 이의 감성을 극한까지 몰고 갈 때가 있다. 고국에서 온 손님들을 모시고 호주 정착 초기에 시드니 서북쪽으로 형성된 광산 마을을 돌아보기로 했다. 최종 목적지가 호주의 근대문학 초기 대표 시인인 헨리 로슨의 고향 머지였으니 절로 문학기행이 되었다. 머지로 가는 길은 한산했다. 메마른 목장과 들판이 반복되어 펼쳐졌다. 어쩌다 등이 푸른 나무가 보이면 여지없이 작은 그늘에 검은 소나 양이 떼를 지어 몰려 있었다. 2월 늦여름 정오의 태양빛은 들판을 눈부시게 했다. 마른 풀로 가득한 들판은 마치 추수를 앞둔 논처럼 황금빛으로 너울거렸다. 200여 년 동안 땅속에 갇혔던 금맥들이 숨을 쉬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 우리는 가끔씩 달리던 차를 멈추고 마른 대지가 뿜는 기운을 들이켰다. 그러고는 다시 침묵처럼 먼 길을 달렸다. 모국 손님들은 길 위에 걸린 맑은 하늘과 구름의 조화에 감탄사를 연발했다. 우리는 한동안 자연의 일부가 되어 그 길을 달렸다. 그렇게 자연 속을 달리다 보면 사람이 산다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 후미진 곳에 마을이 나타나곤 했다. 마을이 나타날 때마다 어떤 조짐이 있었는데 그것은 초록이었다. 초록이 보이면 이정표가 나타났고 이정표를 따라 들어가 보면 그곳에 정말 마을의 흔적이 있었다. 초록을 따라 들렀던 몇 개의 크고 작은 광산촌을 거치고 나서 조금 지루한 길이 이어질 즈음 멀리 얕은 산등성이에 제법 넓은 초록이 어른거렸다.
나는 초록이 보이니 곧 마을이 나타날 것이라고 일행들에게 읊조리듯 말을 뱉어냈다. 그거 그대로 시네. 일행 중 한 시인이 내 말을 받았다. 그러나 이 말은 시가 아니라 정말 사실이었다. 초록이 보이면 그곳에 물이 있다는 것이고 물이 있으면 거기에 사람이 살 수 있다는 사실. 그게 뭐 대단한 발견일까만 이 여행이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해 시작된 여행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 황무지를 달리고 들판을 달리고 목장을 달리고 언덕을 넘고 산등성이를 넘어 마을에 가 닿으면서 나는 마른 대지 위에서 숨통처럼 솟은 초록을 보았고 초록이 어린 그곳에 마을이 있다는 사실을 감지하고 있었던 것이다. 윈더미어는 머지 가까이 그런 초록이 어린 곳에 위치한 인공호수였다. 산 등성이를 따라 내리막길 끝에 자리한 호수는 그릇에 담긴 물처럼 고요하고 반듯했다. 호수 한가운데는 조각 같은 것들이 떠 있었다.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미끄덩한 나무들이었다. 꼿꼿이 서 있는 품새로 보아 뿌리를 물속 아래에 깊이 박고 있는 게 분명했다. 적어도 호수의 역사보다는 더 긴 수령을 가졌을 것이었다. 잠긴 물 가운데서 흐르지 않고 버틴 세월이 얼마나 될까? 그리고 얼마를 더 버틸 수 있을까? 회색빛 뼈처럼 되어 물속에 서 있는 나무들이 어쩐지 아슬아슬해 보였다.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떠나버린 동식물들은 제가 놀던 땅을 얼마나 기억할까? 이민자인 내게도 고향은 이제 기억 속에만 남아있다. 수몰이 되어 고향을 빼앗긴 사람이나 고향을 두고 온 사람이나 갈 수 없어 안타깝기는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제는 아득히 먼 곳이 된 내 고향은 그래서 수몰의 땅처럼 여겨진다. 이민자란 물속에 발을 내린 채 하늘을 향해 꼿꼿이 서 있는 윈더미어 호수의 벌거벗은 나무인지 모른다. 물속 깊은 땅에 남아있는 고향의 기억을 빨아들이고 뿌리에 박힌 비늘을 털갈이하면서 오늘의 생명을 지키고 있는 나무. 이튿날 하루 해가 막 산을 넘고 있을 때 우리는 다시 그곳에 섰다. 노을빛을 반사하는 수면 위로 헐벗은 나무들이 기묘한 행세를 드러냈다. 나뭇가지마다 까만 솜뭉치 같은 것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었다. 자세히 보니 저녁이 되어 자리를 찾아온 까마귀 떼였다.
나는 그 모양을 보며 나도 모르게 회색 뼈에 검은 꽃송이가 맺혔네 라고 불쑥 말을 했다. 곁에 있던 모국 시인은 그 표현 또한 시 한 구절이네 라고 받아주었다. 어둠이 호수 주변의 형체들을 밀어낼 때까지 우리는 그곳에 서 있었다. 나무에 붙어있는 까마귀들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물 위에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나뭇가지를 쉼터라고 찾아든 새들의 귀환이 하도 장엄해 나도 모르게 그래, 이건 정말 시야. 시가 맞아 라고 속으로 외치고 있었다. 고향을 두고 왔다고 내 언어까지 잃어버릴 수는 없어. 희망이 무엇인지는 몰라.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좋아. 어둠이 초록을 덮고 내 그림자마저 삼켜버리면 그때부터 물속 내 고향은 달빛에 입을 벌려 지저귀기 시작해. 그것이 내 삶을 노래하는 시가 되는 거야. 윈더미어 호수의 벌거벗은 나무처럼.